일단 최정이 주자가 깔린 상태에서 타석을 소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.
던져.
그러니까 랜더스는 결국 박선호 선수가 살아나줘야지만 뒤에 나오는 중심 타선에서 뭔가 조금 해볼 수 있는데 오늘 경기 이 박선호 선수의 첫 타석 출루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.
그렇습니다. 원아웃에 주자 일 루 상황이 됐고요. 지명타자 삼 번 최정. 초구 낮았습니다.
어제 손주영 선수에게 몸쪽 공, 뭐 첫 번째 타석, 두 번째 타석 모두 다 몸쪽에 당했거든요.
네.
특히 빠른 공이나 변화구 타이밍이 잡히지 않았어요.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만큼은 최정 선수 확실하게 빠른 공에 대처를 하고 나왔을 겁니다.
그렇습니다. 초구 볼이었고요. 이 구째 뒤로 갑니다. 파울.
네, 지금처럼 빠른 공에는 반응을 하잖아요. 그만큼 최정 선수는 어제 조금 아쉬웠던 이 손주영 선수와의 상대에서 오늘 경기만큼은 이 빠른 공 몸쪽에 오는 거 놓치지 않겠다라는 의도가 보입니다.
마지막이야.
그렇습니다.